근데 내가 백궁에 돌아갈 때 내 따라올 사람 있을까? <laughs> 많을까? 네. 나는 가면은 따라올 사람이 많을 거야. 그 다음날 그냥 조용히 가버릴 거야 아마. 그런 사람이 있을 텐데 일반 사람은 돌아갈 때 따라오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. 우리가 이 세상에서 구하는 모든 기업이든 우리가 명예든 권세든 이것은 갈 때 따라올 사람도 없고 따라올 물질도 없고 따라올 명예가 있나 없나? 아무도 없습니다. 오직 종교도 따라올 수 있나 없나? 못 따라옵니다. 목사님이나 스님이 따라올 수 있나 없나? 안 따라옵니다. 옛날에는 임금이 죽으면 여자들이 따라왔어. 같이 따라간 사람이 순장이라고 그래. 그래서 사람들은 돈이라는 친구, 애인, 또 명예라는 애인, 그 다음에 가족이라는 애인, 애인을 한 5개를 새겨. 열심히 투자해. 막 자녀 공부시키고 막 미국 유학 보내고 다 해줘. 맞아, 맞아요. 그게 자기와 제일 가까운 애인이었어. 그게 내가 떠날 때 제일 먼저 어디까지 따라옵니까? 그 애인은? 화장터까지는 따라오는 거야. 그 애인이 제일 멀리 따라오는 애인이야. 맞아, 맞아요. 명예는 화장터까지 안 따라와. 저기 병원까지는 따라와. 좋아라는 걸로 따라와요. 좋아. 좋아. <laughs> 병실까지는 오지. 그러나 화장터에는 안 따라오죠? 그러니까 남편이나 아내는 화장터까지는 와. 투자해 놓으면 열심히 옷 사주고 밥 사주고 <laughs> 해놓으면 나중에 화장터까지는 따라와요. 근데 열심히 자기를 좋아하던 친구는 어디까지 따라오냐? 장례식장까지는 따라와. 그 애인 5명이 맨 마지막 묘자리까지 따라오는 친구는 하나야. 그 자식이죠. 그 자식은 몇 살까지는 따라오는데 묘 속으로 들어오나? 안 들어와요. 그러니까 아무 것도 여러분이 지금 투자하고 있는 건 헛투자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하늘궁에 와서 나를 보고 또 한 번씩 에너지를 받아서 가면은 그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이야. 알겠죠?